여러분, 만약에 죽은 사람과 잠자는 사람을 나란히 누워놓고 흑백 사진으로 착각 사진을 찍어서 보여준다면 누가 산 사람이고 누가 죽은 사람인지 혹시 잘 파악할 수 있을까요? 아, 사진으로는 결코 쉽게 파악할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보면은 분명 다르죠. 죽은 사람과 산 사람은 금방 차이가 납니다. 죽은 사람은 아무리 부르고 또 아무리 찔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하지만 산 사람은 조금만 자극이 있어도 금방 반응을 합니다. 우리 믿음도 그렇습니다. 그냥 집에서 가만히 누워있으면 내 믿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구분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떤 자극을 받으면 혹은 어떤 상황을 맞닥뜨리면 그 믿음이 죽은 믿음인지 산 믿음인지 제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진짜 믿음과 가짜 믿음을 구분하는 법을 말씀을 해주시고 있어요. 근데 굉장히 그 진단법이 단순합니다. 아주 단순해요. 그러니까 자극, 즉 어떤 상황에 반응하느냐 못하느냐, 그거에 따라 나의 믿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야고보 사도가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 가난하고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 사람을 예로 듭니다. 자, 십오 절을 한번 보죠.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라고 시작을 하죠. 만약에 내 주변에 못 먹고 헐벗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상황을 보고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가짜 믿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가짜 믿음이라는 건 구원받을 수 없는 믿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에서도 구원받는 믿음이 있고 구원받지 못하는 믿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전제로 이야기하는 거고, 구원받은 믿음과 구원받지 못하는 믿음의 그 기준이 매우 정확한 겁니다. 어떤 상황에, 자극에 반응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자, 그런데 저는 좀 궁금했어요. 야고보 사도가 왜 이런 예를 들었을까? 하고 많은 예 중에 왜 하필 헐벗고 못 먹고 그런 사람을 예로 들었을까? 당시 시대적인 어떠한 특수한 상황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가난하고 헐벗고 어렵고 손가락질 당하며 외면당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셨죠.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셨고요. 그들에게 진리를 선포해 주셨고, 그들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들을 먹여주셨고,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자, 이제 고개를 들어서 고개 들어 저를 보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하지 않으면 또 잘 보지 않으신 분이 계셔서. 자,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믿음은 예수님을 신뢰하고 자신의 인생을 모두 맡기는 것. 네, 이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맡긴다라는 것은요, 내가 어떤 책임을 건네고 어 이제 나는 책임이 없으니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결정권을 가진 주인이 나에게서 예수님에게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내 인생의 주권자 되신, 내 인생의 결정권을 가지고 계신 그 예수를 쫓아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 살아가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죠. 자, 예수님처럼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그게 뭐라고요? 네, 어휴, 맞추셨습니다. 혹시 못 맞추시면 어떡하나 걱정했습니다. 믿음입니다. 믿음은 내가 대상이 있는 거니까 그 대상에게 나의 삶의 주권을 건네고 그를 따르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의 표현은 내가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거죠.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예수님처럼 살고 있다면 그 믿음은 산 믿음이 되는 거고, 반대로 그러지 못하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사느냐 그러지 못하느냐. 내 믿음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지금 나는 뭘 믿고 뭘 따르며 살아가고 있는 거지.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사실은 이렇게 덤덤하게 설교를 선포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예수님처럼 살지 않고 또는 그 믿음의 자극, 그 상황에 내가 무심했던 그 모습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는가 하면, 아, 내 믿음이 아직 숨, 숨이 붙어있나? 내 믿음이 살아있나? 아, 내 믿음이 정말 숨어, 숨이 붙어있다면 이제는 내가 반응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겠구나. 그러한 생각이 들었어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믿음을 실천한다라는 건 예수님처럼 산다는 거죠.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생각해야 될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내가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것, 그것이 산 믿음을 가진 자의 모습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될 상황을 우리가 맞닥뜨렸을 때 성령님은 내 안에서 무엇을 하실까요?
그냥 침묵하시지 않습니다. 그 성령님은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메시지를 주시죠. 자, 이제 너 안에 있는 믿음을 네가 활용하고 사용해야 될 때야. 바로 지금이 너의 믿음을 사용하고 결단해야 될 때야. 이렇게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고 메시지를 주시죠. 그런데 그 성령님의 감동을 외면하고 상황에 반응하지 않았던 거죠. 믿음을 활용해야 될 때 그 믿음을 활용하지 않으면 내 믿음이 둔해지고 내 믿음은 숨을 쉬지 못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불쌍한 사람을 돕는 걸로 예를 들었지만 그것뿐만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을 반응해야 될 상황은 항상 만들어져요. 예를 들어서 예배 드려야 할 때 예배를 선택하는 것도, 그리고 헌신해야 될 때 헌신하는 것도, 용기를 내어 그리스도인임을 내가 밝혀서 당당하게 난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라고 말해야 될 때도, 진리를 고수해야 될 때 진리를 붙잡고 타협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바라봐야 될 때 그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고난에 인내해야 할 때 낙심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시험에 승리하기 위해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는 것, 게을러지지 않기 위해 내가 피곤한 몸을 일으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예배해야 되는 것, 복음의 능력을 믿고 전도해야 될 때 용기를 가지고 전도해야 되는 것. 여러분, 우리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내 믿음을 활용해야 될 상황들이 참 많이 만들어져요. 우리 인생에 그런 상황은 다양하게 펼쳐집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믿음을 활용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반응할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내 믿음이 산 믿음이 되고, 그러니까 내 믿음이 숨을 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점점 더 내 믿음을 활용하지 않으면 내 믿음은 숨이 끊어져 갈 수밖에 없고, 그 믿음은 나중에 구원받지 못하는 믿음으로 나락되거나 변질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요, 죽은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근데 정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내 믿음이 지금은 지금 숨을 쉬고 있는가를 우리가 좀 정확하고 냉철하게 돌아봐야 될 필요성이 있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내 믿음이 정말 숨을 쉬고 있는지 알아보시기 위해서 나에게 그 믿음을 활용할 상황을 주셨는데, 그 상황에 내가 믿음을 활용하지 않고 그냥 지나쳐 간다면 그 믿음은 점점 더 호흡을 잃어버릴 거니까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구원받는 믿음이 아닌데 구원받는 믿음인 것처럼 자기를 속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지금 그 믿음이 숨을 쉬고 있지 않은데 숨을 쉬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오해하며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면 그건 정말 큰일이거든요. 구원받지 못한 믿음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데 우리 스스로가 현실을 직시하지 않고 내 믿음을 냉철하게 어, 바라보지 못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더 이상 기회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과연 나는 믿음의 상황에서 반응하고 순종하는 믿음을 가졌는지, 나는 예수님을 따라 살려고 몸부림치고 내 믿음이 숨을 쉬고 있는지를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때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봐야죠. 다시, 나는 반응할 수 있는 믿음을 갖고 있는가? 내 믿음은 지금 반응하고 있는가? 그러면 반응할 수 있는 숨을 쉬는 믿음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져 가야 되는 것일까? 첫 번째로 믿음에 대한 오해를 벗어야 됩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오늘 야고보 사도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까지 매우 중요한 편지를 남긴 겁니다. 우리들에게뿐만 아니라 당시에도 믿음에 대한 오해를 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어떤 오해였는가 하면, 여러분, 바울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율법의 행위로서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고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옳거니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어, 믿음만 있으면 되는구나, 이렇게 하고 행위를 버려 버렸던 겁니다. 자, 그런데 바울 사도가 이야기한 율법의 행위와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한 율법의 행위는, 믿음의 행위는 전혀 다른 거예요. 율법의 행위와 믿음의 행위는 전혀 다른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보죠. 여러분, 우리에게 죄가 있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아, 갈 수 있다고 생각 아니죠? 다시 한번 <laughs> 질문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죄가 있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laughs> 김은실 집사님, 왜 대답을 못 하시는 겁니까? <laughs> 저게 맞는 질문인지 틀린 질문, 저걸 대답을 해야 되는지 헷갈리죠. 김은실 집사님뿐만 아니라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가 있으면 천국에 못 들어가요. 당연히 그렇죠.
자, 그런데 천국에 들어가려면 하나님의 율법을 평생 하나도 빠짐없이 천여 개를 완벽하게 매일 지켜내야 됩니다. 불가능하죠. 바울 사도가 말한 율법의 행위로는 그겁니다. 내가 내 스스로 이 천여 가지나 되는 율법을 하나도 빠짐없이 매일 그렇게 완벽하게 지킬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율법의 행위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율법을 잘 지켰어요. 내가 어제까지 율법을 잘 지켰는데 오늘 내가 어쩌다가 하나 율법을 어겼어요. 그러면 율법을 하나만 어긴 게 아니라 전체를 어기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율법을 다 지키는 것으로는, 그 행위로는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반면에 야고보 사도가 말한 믿음의 행위라는 것은 이겁니다. 믿음을 증명하는 행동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하지요. 우리가 믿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이 말은 내가 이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으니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래? 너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어? 당연하지. 그거 너 다 지키라고 준 게 아니라 너 스스로 얼마나 죄인인가를 알아, 알게 하려고 내가 그 율법을 줬으니까. 누구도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어. 그러니까 내가 보낸 나의 독생자들 예수를 믿어. 그 믿음만 있으면 내가 내 나라에 들여보내줄 거야. 그게 조건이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그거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내가 율법을 다 지켜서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으니 하나님 날 좀 구원해 주세요. 그래, 구원해 줄게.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죄값을 다 치르신 것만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를 주셔서 뭘 주신다고요? 의. 여기서 의라는 것은 죄가 없음을 선언해 주심입니다. 그 의를 우리가 가지고 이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 나라를 약속받았어요. 뭘 받았다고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미래에 이루어질 거예요. 지금은 아니에요. 미래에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약속을 내가 뭘로 받았어요? 믿음으로 받았죠. 그러면 믿음으로 이 약속을 받았다라는 그거를 내가 증명을 해야 됩니다. 말로는 안 돼요. 말로는 거짓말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저렇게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말로는 안 돼요. 정말 그 믿음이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여주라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는 거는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에 대한 행위를, 행동을 보여줘봐라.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물에 짜, 빠졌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요. 아유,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 하면은 <clears throat> 재미가 없으니까 우리 영노를 한번 해봅시다. 오늘 조명을 맡아서 멋지게 해준 영노. 우리 영노가 지나가면서 그런 거예요. 아이고, 사람이 물에 빠졌네. 아이고, 빨리 구해줘야 될 텐데 이거 어떡하지? 아우, 어떡하지? 또 영노가 또 수영을 잘하잖아요. 매일 수영장을 갑니다. 제가 매일 수영, 그 수영 너무 열심히 잘 어, 배워서 아유, 저 물에 빠진 사람 구해줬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다가 바빠서 그냥 갔어요. 자, 그러면 지금 영노가 <laughs> 미안해 영노야. <laughs> 영노가 지금 말만 하고 있다가 결국 사람이 물에 빠진 걸 구하지 못하고 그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면 영노는 구해주지 않았잖아요. 하지만 말로는 어떻게 했어요? 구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말로는 구해줘야 된다고 이야기했으니 구해준 거나 다름없습니까? 영노야 미안해. <laughs> 오늘 영노는 이 설교를 잊지 못할 겁니다. 말로 어이구 내가 저거 구해줘야 되는데 어떡하지? 그렇게 한다고 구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자기가 말로 했으면 뭐 해야 돼요? 구해줘야죠. 매일 토요일 아침마다 수영하러 가는데 그거 잘 배워서 사람 구하는 데 활용해야죠. 행동으로 증명하지 않으면 그 말은 거짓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니 믿음이 있으면 예수님처럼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치며 노력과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 그게 내가 믿음을 가진 증거이니까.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내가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그 노력과 행동과 도전이 내가 믿음을 가졌다라는 증거라고요. 그게 있어야 된다고요. 그 몸부림치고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간에 그 결과는 사실 여러분 중요하지 않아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러나 중요한 거는 내가 몸부림쳤다라는 그 노력과 애씀이 우리 안에 분명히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걸로 내 믿음을 증명해야 되는 거예요. 내 믿음을 증명해야 될 상황들이 만들어졌을 때 내가 이 믿음을 활용해서 내 믿음이 이렇습니다라고 보여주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증명되지 않는 믿음은 하나님도 인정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불쌍한 사람들을 보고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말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아우 불쌍해, 어떡해. 아우 저거 누가 좀 도와줘야 되는데 어떡해. 아우 저거 저거 너무 안타깝다. 그런 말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다 해요.
그런 말이 내가 믿음을 가진 증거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말할 게 아니라 평안히 갈 수 있도록 차비를 주고, 덥게 할 수 있도록 내 옷을 벗어주고, 배부르게 할 수 있도록 밥을 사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내가 믿음을 가졌다라는 증명이 되는 거죠. 왜? 누가 그렇게 하셨으니까? 송 목사가 그렇게 했으니까? 아니잖아요. 물론 저도 그렇게 하긴 하, 노력합니다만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누가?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그렇지만 초대교회에서도요, 입만 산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던 거예요. 그게 너무 문제가 됐던 거예요. 믿음은 사상이나 감정이나 어떤 사실에 대한 동의가 아닙니다. 믿음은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뀌었으니 내 인생의 선택권을 가진 예수님을 쫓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죠. 더 나아가서 믿음과 믿음의 행동은 여러분, 우리가 죽을 때까지 증명해야 되는 거거든요. 몇 번 증명했다고 해서, 과거에 내가 그거 증명했는데 했다고 해서 그 믿음이 계속 유효한 게 아니에요. 히브리서에서 보면은요, 과거에 아무리 훌륭한 신앙생활을 했어도 지금 그 예수를 따르지 않으면 그 과거의 신앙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정말 참 믿음인지 지금 우리가 증명해야 된다라는 거죠. 과거의 믿음은 효력이 없어요. 지금 증명되어야 과거의 것도 함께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내 믿음을 증명하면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믿음을 바르게 알고 증명하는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그렇게 고백합시다. 증명하는 믿음이 됩시다. 네. 자, 두 번째, 믿음의 반응은 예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 믿음의 반응이란 뭐냐? 내가 믿음을 활용해야 될 상황에서 그 믿음을 사용하는 것이 반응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것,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믿음의 반응이죠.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도 있죠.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물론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못할까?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손을 건네셨지만 그것이 두렵거나 또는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손을 잡지 못하는 거죠. 여전히 갈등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믿음을 실천해야 될 상황이 왔을 때 도전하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신앙은 모험을 피할 수 없어요. 믿음 자체가 이미 현실을 뛰어넘어야 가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믿음은 반드시 모험을 포함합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보이지도 않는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그분께 내 삶을 맡긴다라는 게 이성적입니까? 아무리 봐도 그거는 이성적이지 않아요. 그건 정상적이지 않아요. 미치지 않고는 할 수가 없는 일이죠. 믿음은 그렇게 불가능해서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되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바라는 것들, 내가 바라는 천국을 현실화해 주는 게 믿음이고요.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보이도록 만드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믿음을 가지는 그 순간부터, 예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내 인생을 맡기는 그 순간부터 보이지 않고 그리고 바라는 것이 현실화되고 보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게 뭔가를 줘서 하는 게 아니라, 보여주고 나타내줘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믿음을 가져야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게 되는 것이고 바라는 것이 현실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현실과 이상을 뛰어넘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실천하는 것 자체가 이미 사실은 모험을 시작하는 것과 같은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믿음의 모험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이 믿음의 모험이 참 중요한데, 믿음의 도전이 참 중요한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참 제가 고민을 많이 하면서 정리를 해봤더니 다섯 가지가 나와요. 제가 간단하게 정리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믿음의 모험을 위해 먼저 여러분이 해야 될 것. 자, 다시 한번 상황을 설정하면 여러분들의 믿음을 활용해야 될 때가 있어요. 어떤 상황이 분명히 만들어져요. 이 상황에서 아, 내가 내 믿음을 활용해서 이 상황을 내가 맞닥뜨리고 뛰어넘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들이 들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주위 사람들에게 중보기도를 부탁하세요. 주위 사람들과 주위 사람들이 같이 아는 것과 나만 아는 것은 무게가 달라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도전을 하려고 한다, 아, 그러니까 기도해 주라, 이렇게 알리고 나면은요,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책임감을 가질 수 있죠. 반대로 나만 아는 비밀이 되어버린다. 그러면은 의지가 없는 사람은 그냥 기도하다가 포기를 해버릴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의 도전이 필요할 때는 중보기도를 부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전에 관련된 이야기나 간증을 듣는 것이 도움이 되죠. 물론 신앙서적도 좋아요. 일단 간증이나 도움서적은 어, 어떤 은혜가 있고 그 모험에 어떤 유익이 있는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전할 때에 어떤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지금 우리가 계속 이제 다니엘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 그 간증들이 참 너무 은혜로워요. 근데 그 대부분의 간증들, 요즘 많은 간증들이 아마 여러분도 분명히 아, 눈치채셨겠지만 대부분 요즘 간증들은 이렇게 했더니 복받아서 내 자녀가 잘 됐다, 이런 간증 없어요. 왜냐하면 그건 간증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럼 뭐가 간증이냐? 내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그 말씀에 내 생명을 올리고 내 인생을 올리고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있더라. 그리고 어려움을 끝까지 내가 인내하고 견뎠더니 아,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셔서 결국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을 이루게 하시더라. 나의 이러한 이러한 고난과 아픔이 있는데 내가 이걸 내 힘으로 이길 수 없어서 정말 주위 사람들에게 중보기도를 하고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버텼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힘을 주셔서 버티게 해주시더라. 이런 간증들이 대부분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도전을 할 때에 이러한 간증들을 들으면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러한 어, 그런 힘이 생기고 또 이런 은혜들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도전 횟수는 가볍게 잡았다가 점점 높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금요 예배 나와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으면 매주 나오는 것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한 달에 한 번은 내가 꼭 나가리라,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한 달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횟수를 높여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도전을 너무 크게 잡지 마시라는 거예요. 믿음의 도전은 한 발자국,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실패하더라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 년이 걸리든 삼 년이 걸리든 계속해서 마음의 부담을 느끼면서 도전하다가 보면은 언젠가 완성이 됩니다. 다섯 번째, 목표를 세우세요. 신앙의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그게 동기가 돼요. 여러분, 양육 받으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양육이 끝나고 난 다음에 내가 어떻게 변해 있으면 좋겠습니까? 라는 그 비전과 그 달라지는 신앙의 목표를 꼭 적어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목표가 있어야 내가 분명하게 어디를 향해 갈 수 있는지를 방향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일단 동기가 있어야 움직이니까요. 그래서 스스로 목표를 설정해서 동기를 갖는 것이 믿음의 모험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믿음의 상황에 도전한다라는 것은 쉽지 않지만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모험과 도전을 반드시 해가야 됩니다. 그래야 내 믿음이 구원받는 믿음으로 숨을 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진짜 믿음이냐 가짜 믿음이냐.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이 이 설교를 그냥 쉽게 지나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 믿음의 상황들이 만들어졌을 때에 내가 그 믿음을 제대로 활용하고 있는가, 내가 예수님처럼 도전하고 예수님처럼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가, 그것을 보면 되고요. 더 나아가서 내 믿음이 자꾸만 더 어려운 것에 도전하면서 내 믿음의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믿음을 바르게 알고 또 우리가 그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라는 고백은 옳은 고백이 아닙니다. 여기 너무 좋은데 하나님 내게 준비해 주신 더 좋은 곳으로 내가 발걸음을 옮기기 위해서 오늘도 주님 내가 도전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죽은 믿음인지 산 믿음인지를 우리가 증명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저 안에 감추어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